들을 얼마만큼 지금 잘 공략을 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자, let. 자, 손에 대한 뭔가 높이에 대한 얘기인가요?
네. 그렇죠. 조금 더 높게 띄우라는 어떤, 예, 심판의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 높이 뛰었죠? 네.
확실히 높게 뛰었어요.
네.
그러나 공격에서는 영 대 이 안재현이 먼저 포인트 두 개를 따내면서 시작합니다.
아, 네. 어, 김서브. 네.
그리고 김민혁 이 대 일. 다시 한번 안재현.
스톱. 네.
아, 안재현 날카롭네요.
어.
자, 김민혁이 받아낼 수 없었습니다. 일 대 삼. Let. 아, 네.
네. 어, 네. 두 개를 해보는데요.
자,
어, 길었어요.
아, 랠리가 이어집니다.
네, 같이, 같이, 어, 네.
아, 김민혁!
어, 타이밍을 활용한, 어, 포핸드 탑스핀이었습니다.
김민혁이 한 점 앞서갑니다. 김민혁!
네.
네.
길었고요. 어, 좋아요.
자, 버텨냈습니다만 김민혁, 김민혁이 앞서갑니다.
백 좋아요. 오.
다시 오 대 사. 아, 김민혁 받아내지 못합니다.
네.
팀의 자존심이냐.
날려줬고요.
김민혁 공격 선제.
네. 자,
그렇습니다.
똑같은, 똑같은 상황.
아, 김민혁.
포인트가 나오면 그 다음 포인트에서는 좀 실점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김민혁은 연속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네, 어, 좋은. 네. 잘했어요.
어허! 김민혁!
네.
김민혁은 이 분위기를 계속 끌어올려야 됩니다. 선제 공격 나갑니다.
아, 네, 나갔어.
번득함도 비슷하고 분위기 타는 것도 상당히 또 비슷해요.
네. 비슷해요. <laughs> 네, 어, 백핸드. 네.
아, 동점 만드네요.
어, 아,
역시 참 선택지가 많은 것 같아요. 안재현은 주무기가 들어갑니다.
네. 어, 김민혁 선수 영리했어요.
김민혁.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구 대 팔.
서브권이고요. 고요.
안재현.
아,
자, 힘을 웬만해서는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구 대 구 안재현. 네트 맞고 넘어온 공.
네, 네트 바꿨고요.
안재현 탑스핀.
이제 다시 잡았어요.
안재현 다시 한번. 또 한 번 안재현.
아, <laughs> 네.
세 개. 안재현. 나 안재현 첫 번째 게임 가지고 옵니다.
아, 가져와야겠죠.
그렇습니다. 안재현의 서브. 아, 네트 걸리는 김민혁.
어.
네.
좋았고요. 리시브.
자, 네트 맞고 또 나갑니다.
안재현 선수의 볼에 대한 컨트롤 능력을 좀 살려야겠습니다.
다시 김민혁 긴 서브 받아내고 있어요.
어, 백핸드. 네, 어, 안재현 선수 갖고 있어요.
다시 랠리, 이번에도 안재현이 그 김민혁의 에너지를 좀 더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네.
렛 김 팬들의 마음을 또 마음의 불을 또 지필 수 있거든요.
어, 그렇죠.
자, 서브 득점.
어, 네. 동호인분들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네.
자, 랠리가 살짝 있었는데요. 이번에 김 좀 눌러놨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차분하게 가자고요. 아, 이번엔 백핸드
큰 차이는 아니에요. 약간의 차이거든요.
김민혁 서브를 바꿔봤어요.
네, 역회전 서브.
오, 김민혁 엄청나게 힘있게 들어갔고 안재현이 손도 못 댔어요.
오! 코스도 깊었고요. 네.
아, 그런 안재현 바로 안재현이 다시 두 포인트 리드 오 대 삼. 긴 서브.
네, 바꿨고요. 백핸드.
아, 안재현 또다시.
네. 있어요.
자, 안재현의 집중력이 엄청납니다. 아하, 길었어요.
보이고요.
자, 김민혁이 힘을 내줘야 되는 한국수자원공사인데요.
네, 짧게 묶었고요.
아, 그러나 이것까지 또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김민혁 서브 let. 자, 이번엔 벗어납니다.
백핸드 싸움. 네, 백핸드.
서 있습니다. 자, 백핸드 백대백 포핸드 전환.
네, 백핸드, 백핸드. 네, 네, 떨어집니다.
자, 김민혁 안재현의 서브.
네, 물러서지 않죠.
아, 틈을 주지 않.
어, 네, 뭐.
다시 일어서요.
네. 김민영의, 김민혁의 역회전 서브. 어, 살짝
김민혁
아주, 어, 직선 코스 백핸드 좋았습니다.
let. 아, 안재현
어, 아주 잘 돋보였습니다.
매치 포인트 안재현, 안재현 끝냅니다.
어,
안재현의 승리. 두 번째 게임도 십일 대 육으로 가지고 오면서 게임스코어 이 대 영, 그리고 매치스코어 사 대 영, 삼성생명이 이번 시즌 처음으로.
네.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